형님들께서는 이렇게 아예 락 페스티벌 자체는 처음이신 건 아니신 거죠?
우리는 좀 자주 했던 편이야.
이 페스티벌이 몇 개가 있는데 사실 펜타포트는 우리가 자주 섰던 무대는 아니고 근데 또 다른 유명한 페스티벌에는 종종 계속 서왔었지.
어.
그래서 우리가 펜타포트 무대를 특별하게 서본 적이 없어서 오늘 그 무대를 좀 만들까 해.
네.
근데 너가 좀 함께 했으면 좋겠는 게 좀 우리 첫 번째 바람이고, 만약에 그게 실현 가능하다면 두 번째는 우리가 무대 위에서 말고 조금 특별한 곳에서 함께 좀 무대를 하면 해보면 어떨까.
어디서요?
예를 들어서 열기구 위에서 열기구 위에서 함께 공연을 좀 해보면 어떨까.
열, 열기구요?
그럼 정말 멋진 무대가 되지 않을까.
자, 공연 때.
좋습니다. 저는 좋아요.
괜찮아?
네, 저는 좋아요. 여러분의 상상이 현실이 되는 순간 바로 지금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하늘을 날아볼까요?
하늘 위에서 즐기는 펜타포트 락 페스티벌. 다들 준비됐지? 음, 갑자기 비바람이 불기 시작했어. 이게 무슨 일이야?
우리가 힘을 합쳐서 한번 바람을 넣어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거 한번 우리 같이 한번 뛰어볼게요. 과연 띄울 수 있나?
네. 자,
자, 해봅시다.
제발.
자, 뛰어봅시다.
어, 된다, 된다, 된다.
어, 어, 여러분들 흔드세요.
앞쪽이 좀만 더 힘을, 아, 그, 그쪽이 하는 척만 하지 마시고. 네네, 그, 끄트머리 쪽이. 아, 이거 어떡하지?
야, 근데 이거 바람 때문에 이게 잘 안 되나 보네.
혹시 이게 안 된대요.
네? 이거 안 된대.
여러분, 그래도 감사해요. 아, 이게 저희가 그래도 해봤지만 안 될 것 같아요.
진짜 아쉽긴 아쉽다.
아쉬워. 그래도 위험한 것보다 나니까. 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코크 썸머 트립이 끝나는 걸까?
자꾸만 보고 있네.
진짜 신나는 건 이제부터 시작이야.
제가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특별한 선물, 뭔지 궁금하시죠? 코크 썸머 트립의 하이라이트가 지금 바로 시작됩니다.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 모두 사랑하네. 나도 사랑하네.
모두 짜릿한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이 짜릿한 시간, 뜨거운 여름을 그대로 이어나갈 아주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이 시대 최고의 아티스트 유브이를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Let's get it! Everybody put your hands up! 다 같이 two! Oh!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
아름다운 그 모습을 자꾸만 보고 싶네.
한 번 더 뛰! 박보검! 박보검!
그 누구나 한 번 보면 자꾸만 보고 있네.
다시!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
아름다운 그 모습을 자꾸만 보고 싶네.
Get up, get up. 다시 한 번 더 박보검!
나도 몰래 그 여인을 자꾸만 보고 있네.
모두 사랑하네.
모두 사랑하네.
나도 사랑하네.
나도 사랑하네.
한 번 더 모두 사랑하네.
모두 사랑하네.
나도 사랑하네.
나도 사랑하네.
손을 머리 위로. 내 박보검! 내 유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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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타포트 make some noise!